안녕하세요, 기비입니다. 오늘 유로트럭2 영상인데요. 오늘 유로트럭2 해볼 콘텐츠는 바로 앞에 보시죠. 구형 기아 K5입니다. 여러분, 이 모드 갖고 왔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한번 리뷰 한번 해볼게요. 한번 가볼게요. 기아 구형 K5 리뷰하기 전에 기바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. 구독 한 번씩 주세요. 한번 가볼게요. 일단은 앞에 모습 이렇게 생겼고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, 여러분. 그럼 시도 한번 켜볼게요. 그리고 실내는 이렇게 생겼고, 그 다음에 앞에 계기판 이렇게 생겼습니다, 여러분. 시도 한번 켜볼게요. 이렇게 나와주고 비상등 잘 나오죠. 왼쪽 오른쪽 나와주고 와이퍼도 잘 됩니다, 여러분. 한번 주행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. 엔진 소리는 뭔가 스포츠카 느낌 나네요. 한번 가볼게요. 견차는 무시해주고 2단마다도 거의 100km네요, 여러분. 거의 100km 2단으로도 붕 소리는 붕 소리 나주고 신호는 무시할게요. 앞에 트럭 치워주고 이렇게 됩니다, 여러분. 뭐 괜찮고 불은 티가 안 나네요. 비상등 이렇게 나와주고 나중에 이렇게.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유로트럭2 오늘 기아 구형 K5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. 외관은 괜찮네요. 여러분은 이 모드 어떻게 보이나요? 한번 댓글 주셔야겠죠. 그러면 재밌었나요, 여러분? 재밌던 댓글 써주시고 기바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셨죠. 그럼 다음 유로트럭2 영상 때 만납시다. 안녕.